중년 건강 혈압이 운명을 바꾼다. 조용한 고혈압, 지금 잡아야 합니다. 사십 대부터 꼭 봐야 할 건강 이야기. 자각 증상 없이 진행되는 조용한 고혈압. 침묵의 살인자 아시나요? 고혈압은 조용히 아무 소리 없이 우리의 혈관을 망가뜨립니다. 특히 사십 대 중반 이후 혈압 관리가 곧 운명을 결정짓습니다. 조용히 다가오는 고혈압. 자각 증상이 없는 것이 더 위험합니다. 두통도 없고 어지럼증도 없고 괜찮다고 생각하셨나요? 하지만 혈압은 매 순간 조용히 높아지고 있을지 모릅니다. 고혈압 환자의 삼십 퍼센트는 증상을 느끼지 못합니다. 발견 시 이미 심장 뇌신장 손상 진행 중. 고혈압은 뇌졸중, 심근경색, 심부전의 주요 원인입니다. 우리나라 사십 대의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이 고혈압 전 단계인데요. 문제는 절반 이상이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사십 대 이상 고혈압 전 단계 약 오십 퍼센트. 절반 이상이 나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혈압, 이렇게 관리하세요. 아침 기상 직후 혈압 체크. 짜게 먹는 식습관 줄이기. 걷기 운동 매일 삼십 분. 잠 육 시간 이상, 스트레스 조절. 정기 검진 일 년에 두 번 이상. 혈압 관리 오 계명. 아침 혈압 체크 싱겁게 먹기 매일 걷기 숙면 정기 검진. 조용한 고혈압을 잡는 건 특별한 약이 아니라 매일의 생활입니다. 당신의 혈관, 오늘부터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. 중년의 혈압 관리 건강한 노후 준비. 조용한 고혈압, 절대 방치하지 마세요. 혈압을 알면 건강을 지키고 모르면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지금 당신의 혈관을 챙기세요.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겠습니다.